2022 수능 생명과학 1 2022 11월에 본 겁니다. 2023학년도 수능이죠. 자, 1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떤 해파리에 대한 자료이다. 이 해파리 유생은 발생과 생장 과정을 거쳐서 성체가 된다. 바로 갈까요? 자, 객번에 기억 과정에서 자, 발생, 생장할 때 세포 분열하는 거죠. 체세포 분열하는 거죠. 다세포 생물 같은 경우에, 그죠? 세포 분열 맞죠? 됐고요. 성체의 촉수에는 독이 있는 세포 A가, 자, 세포 A 됐죠? 분포하는데, 자, 세포네요. 세포. 세포는 당연히 대사, 당연히 해야죠. 그죠? 됐죠? 대사는요, 생명체 내의 화학 반응입니다. 세포는 당연히 생명체의 기본 단위고요. 당연히 대사해야죠. 그죠? 됐고요. 자, 이번에 촉수의 물체가 닿으면 자극이네요. 반응하겠네요. 독이 분비되네요. 그죠? 자극에 대한 반응이죠. 맞죠? 답은 5번. 괜찮죠? 2022 수능 생명과학 1 1번 문제의 정답은 5번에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